정오의 음악 산책. 안녕하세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싱그러운 칠월입니다. 여름 휴가 날짜 꼽는 재미도 쏠쏠하죠. 오늘 점심시간은 여러분의 신청곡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우리 경기도청 가족 여러분께서 골라주신 시원한 노래들 오늘도 함께할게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싱그러운 칠월입니다. 여름 휴가 날짜 꼽는 재미도 쏠쏠하죠. 오늘 점심시간은 신청곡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목소리만 듣고 과연 누구 목소리인가 궁금해하셨던 분들 많으시다면 바로 제가 그 주인공입니다. 제가 경기도청 청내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정호정입니다. 제가 원래는 대학교 다녔을 때 그 대학 방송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아나운서의 꿈을 키웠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졸업한 후에 기업 방송에서 있었어요.
음.
기업에 있는 방송국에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케이블 티비에서 예, 활동하다가 그런 경력을 하고 이제 좀 쉬었다가 우연한 기회에 아침에 삼십 분, 낮에 한 시간, 저녁 때 삼십 분, 하루 두 시간 정도 음악 방송을 만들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그게 이제 기본적인 거고, 그 외에, 음, 저희 뭐, 어, 각 기-, 그 계나 과별로 있는 그 협조되는 방송들이 있어요.
네. 네.
안내 방송도 하고 또 안에 있는 주차 방송도 하고요.
네.
또 협의해서 뭐 홍보 방송 같은 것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행사 있을 때는 도지사님 참가하신 행사 진행도 맡고 있고, 하지만 방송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준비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고를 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책도 많이 읽고 뭐 시사성 있는 것도 좀 많이 봐야 되고, 요즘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을 많이 두나도 알아봐야 되고, 또 사내에 지금 도청 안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가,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거는 어떤 부분인가, 또 혹시라도 내가 전달을 해야 될 뭐 미담이라든지 뭐 한 번쯤 방송 시간에 다뤄줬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나 이런 것도 알아봐야 되고요. 또 방송이 나갔으면 방송 나가는 것만이 아니라 뭐 들으신 분들의 또 의견도 네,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면은 원고 쓰고 방송하고 또 편집도 해야 되고 또 사람들도 섭외도 하고 하다 보면은 하루 시간이 굉장히 빨리 그냥 금방 지나가네요.
음. 음. 어. 그럼
격주로 그 일일 디제이라는 프로를 만들어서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는 지금 삼 년째, 우리가 이제 삼 년째 돼가고 있는데 처음에는 많이들 쑥스러워 하셨어요.
음.
근데 요즘엔 자발적으로도 참여를 많이 하시고요. 추천도 많이 하시고, 그 예전에는 제 목소리가 아닌 다른 목소리가 나오면 조금 낯설어 하셨는데 지금은 어, 아, 이 시간대쯤 되면 아, 새로운 사람이 또 디제이에 참여해서 방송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요. 아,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저희가 그 음악에 관련 관심 많으시고 이렇게 조예가 깊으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원고도 받아서 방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참여하셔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일일이 와서 녹음하시는 시간이 부족하시기 때문에 원고로 받는 경우 있어서 국악에 조예가 깊으신 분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국악에 관련된 거 받아서 방송도 했고요.
음.
그리고 또 팝송 쪽, 그리고 뭐 클래식 이런 데 그 좀 이렇게 깊이 아시는 분들, 전문가급 정도 분들 계시거든요.
음.
예, 그럼 그런 분들하고 협의해서 방송 진행도 하고 있고요.
어.
기본적인 그 연령대가 사십 대가 가장 기본이세요. 그러니까 칠십 년 정도가 가장 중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청하시는 분들이 음, 그쪽 노래를 틀었을 때 선호도가 제일 높으세요.
음.
근데 또 요즘에 새로 오시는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도 계시고, 어, 하기 때문에 요즘에 그 스마트폰이 워낙 그 널리 보급이 돼서 트위터 활동을 하면서 그걸 통해서 하는 게 괜찮겠다 생각해서 제가 계정을 만들었거든요.
음.
만들어서 지금 앞으로는 제 트위터 계정을 좀 널리 홍보를 해서 그 트위터를 통해서도 지금 신청곡을 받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팬카페 이런 건 없어요? <laughs> 팬카페 이런 건 없나요?
평가표요?
예.
팬카페요? 아, 이번 기회에 <laughs> 이번 기회에 하나 만들어주시면, 네, 제가 저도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